완벽한 원룸 필수템, 공간 절약과 성능을 모두 갖춘 냉장고. 작지만 강력한 으뜸 효율 스마트 냉장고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혹시 매달 냉장고 전기요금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나요? 비효율적인 냉장고 때문에 으뜸 환급 혜택까지 놓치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에 주목해주세요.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바로 삼성 냉장고 삼백 리터 일 등급 소형 스마트싱스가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일 등급 에너지 효율을 자랑하며 매달 전기요금 부담을 확실히 줄여줍니다. 여기에 으뜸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실질적인 절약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멀티냉각 기능으로 식재료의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주고요. 특히 스마트싱스 와이파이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하게 냉장고를 제어할 수 있다는 점 정말 편리하죠. 원룸, 사무실, 오피스텔 등 어떤 공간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삼백 리터 소형 사이즈로 공간 효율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똑똑한 소비를 원하신다면 이 삼성 냉장고 일 등급 모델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전기요금 걱정 없이 스마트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삼성 냉장고 삼백 리터 일 등급 소형 스마트싱스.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예요.